안녕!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지금 저는 김남욱 집에 있는데요. 지금 남욱이가 조금 아프거든요. 맹장인가? 어디가 어디에 무슨 돌이 차가지고 지금 매우 아픈 상태예요. 그래서 괜찮은가 한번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태가 오늘 좀 괜찮은지 오늘 집에 왔는데 여기 아무도 없어요. <laughs> 이 집에 아무도 없어! 집주인이 없어! 그래서 저는 오늘 집주인 없는 집에서 요리를 해 먹을 겁니다. 저는 냉장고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거든요. 냉장고를 한번 털어보도록 합시다. Let's go! 냉장고 오픈! 파리바게뜨, 홍삼, 계란도 있고 특제 소스도 있고 깻잎도 있고 뭐 별게 다 있네요. 치즈 데리야끼 심쿵 닭가슴살, 우유, 우유 있는데 우유가 지금 오월 이십칠일까지예요. <laughs> 이거는 삼월 십칠일이야. 이게 뭐야? 어, 진짜 좀, 좀 심하다. 이거 좀 버려줘야겠다. 애가 요즘 아파가지고 <laughs> 냉장고 정리도 못했나봐요. <laughs> 귀찮아서 안 했겠지. 방을 잠깐 보여주자면 이런 미친 짓거리를 해놨어요. <laughs> 누가 봐도 김남욱 방이야 이거는. 아, 그러면은 뭘 해먹지? 지금 딱 재료를 봐서는 김치 치킨 볶음밥을 해먹으면 딱 될 것 같아요. 배가 매우 고프거든요. 그럼 밥을 해먹도록 합시다. 어휴, 얘가 아파서 그런지 주방이 아주 그냥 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야. 지금 청소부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기구도 뭐 쓸 게 하나도 없어. 어휴, 정말. 아니 잠시만, 이거 뭐야? 탄산수 기계에 왜 내 얼굴이 있어? 아이, 이게 뭐야? 아이, 너무하네. 어, 치우는 데만 지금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어우, 힘들어. 그럼 이제 요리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재료를 보자면은 밥, 비빔장 소스, 김치, 닭가슴살, 양파입니다. 요것들은 지금 온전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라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재료 완성! 이제 볶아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김치, 가슴살, 양파, 만능 고추장 볶음밥. 히히. 어우, 배고파. 빨리 먹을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짜잔! 다 먹었지롱. 이제 다 먹었으니까 맛있는 커피를 또 먹어야겠어요. 김남욱은 커피를 대량으로 사놓고 엄청 많이 먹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메가체프 지원 코케 허니 일 킬로그램를 샀네요. 보통 가정집에서 살 때는 거의 뭐 많이 사도 오백 그램 아니면 이백 그램씩 사는데 얘는 일 킬로그램를 사서 먹고 있어요. 대단해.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커피도 다 마셨는데요. 이랬는데도 안 오네요. 집주인이. <laughs> 아픈지 보러 왔더니 집주인이 집에 안 들어와. 그래서 아프다고 하니까 집을 좀 청소 좀 해주고 그냥 저는 집에 가련답니다. 청소 좀 해줍시다. 아, 청소기 돌리려는데 청소기에도 내 얼굴이 붙어있어. 이게 뭐야? 아이, 진짜. 집주인씨 좀 괜찮으세요?
나 안 괜찮아서 약 먹어야 돼.
<laughs> 나무가 고마워, 집 빌려줘서.
카메라도 지금 훔쳤으니까.
우리 집이야.
심지어 카메라도 얘 거예요. 그래서 아직 아프신가요?
나 지금 아파. 약 먹어. 방금 이젠식스 프로 먹었잖아. 보세요.
내복약 이건 내가 얼마나 아픈데. 응급, 응급실 간 거 보여줄까?
<laughs> 야, 아픈 사람 치고 너무 신났잖아 지금.
나 응급실을 안 가봐서 그래.
아, <laughs> 아,
응급의료센터 퇴실 안내문 김남욱 응급실 퇴실 등록.
아, 아, 그런 걸 자랑하고 있어 사람이. 그래서 너는 참 좋은 친구를 더. 아, <laughs> 아이씨, <laughs> 이거 어쩔 거야.
이제 이제 치워야 돼.
<laughs> 이거 어쩔 거야. <laughs> 일을 만들고 있네.
이제 치우는 일만 남았어. 근데 솔직히 좀 멋있었지 방금.
아, 닥쳐.
야, 빨리 거들어. 야, 거기서 그러고 있지 마.
<laughs> 아, 아픈 놈이 이걸 뿌리고 있어.
빨리 거들어. 나 아파.
어쨌든 남욱이는 정말 좋은 친구를 뒀군요. 좋겠다 남욱아. 내가 친구라서.
아, 그럼 알겠으니까 좀 주워봐. 아니,
어쨌든 재밌게 놀다 간다 남욱아. 김치볶음밥 맛있더라. 할머니 김치가 최고더라고.
갑자기 김치볶음밥을 해먹어가지고. 재료를 사와서 했니?
아니, 너네 집에 있는 걸로 했지?
그럼 뭘로 한 거야 대체?
<laughs> 뭐 잘해 먹지.
뭐 잘해 먹었네.
어쨌든 안녕.